안녕하세요. 원씨엔씨 코리아의 한정석.
저는 장정은이라고 합니다.
오늘 어, 뭐 할 거냐면 포켓 안에 포켓이 있고 그 포켓 안에 또 포켓이 있는 거예요. 자, 지금 화면 보이죠?
네. 네네.
야, 뭐 같아요?
아, 네. 부채?
부채?
네.
어, 뭐 나는 공작새 같은데.
네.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우리 이제 요거를 한번 어떻게 이 포켓 안에 포켓이 있고 포켓 안에 포켓을 자동으로 씻고, 여기 보이죠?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다중 포켓 안에 포켓 가공을 할 건지 설정을 해보는 어, 시간을 이제 가졌는데, 우리 고객분 중에 제가 어디 업체를 갔는데 아, 이거 쓰신 지 원씨엔씨를 쓴 지 한 십 년 됐어요.
네.
근데 이런 비슷한 제품이 있더라고. 근데 이거를 매번 할 때마다 포켓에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선택을 다 하시더라고.
음, 음.
야, 이거 백 개 되면 어디 손에 쥐나가지고 이거 하겠어?
그러게 말이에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고 왔는데 몇 초 만에, 십 초 만에 딱 알려드리고 왔는데 사장님 박수를 치면서 안아주시더라고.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이거 하고서 엄청 빨라진 거예요?
그렇죠.
어, 잘 되셨네요.
자, 그래서 아, 이렇게 이렇게 쓰시는 분도 있구나 라는 걸 어, 알았죠.
음,
그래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제가 이런 부분들을 자 이렇게 교육을 했, 했어야 되는데 제대로 못해서 한 제 어, 죄가 크네요.
그러게요.
<laughs> 자, 어쨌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네.
자, 이 포켓 안에, 그러니까 포켓 가공을 요거하고 섬으로 남겨 요거를 자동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아, 네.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모두 선택을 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뭘 해요? 포켓 가공 그냥 가는 거예요.
네.
모두 선택한 다음에 포켓 가는, 포켓 가공으로 가는 게 포인트야.
아, 그렇구나.
예.
네.
자, 원씨엔씨는 뭐예요? 그냥 다음 다음 마침.
네.
굉장히 쉬워요. 다음 다음 마침 없어. 그냥 그게 다야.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공구 정하죠. 자, 이렇게 조건 주시고 다음.
네.
다음에 안전 진입량 이렇게 쭉 주고 한 삼 밀리미터만 내려보도록 하죠. 자, 다음.
네.
그 다음에 여러가지 포켓 가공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 에이치에스라는 포켓이 있거든.
네.
여기 뭐냐면 우리 마캠이라고 하는 것에서 마캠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거기에 다이나믹 가공이라는 게 있어.
네.
원씨엔씨는 에이치에스라는 표현을 써요. 하이 스피드라는. 예, 그래서 이걸 하게 되면 마캠의 다이나믹 가공하고 똑같아요.
음,
근데 이제 일반 가공이라는 걸 한번 해볼게요.
음, 네.
자, 다음. 다음에 그냥 수직으로 내려가는 걸로. 자, 진입에 관련된 부분이니까 다음.
네.
다음에 황삭 조건. 어, 나 그냥 쭉 이렇게 해서 황삭 조건 이렇게 해서 정상 영 점 일만 남길 거야. 여기 남기는 거예요. 이거 노란색 보이죠?
네네.
여기 남기는 양이야. 자, 다음. 자, 바닥까지 정상을 한 번에 할 거고, 다음. 진입 퇴출을 이렇게 난 줄 거예요. 자, 마침 하면 끝이야.
아, 그래요?
음, 원씨엔씨 마침 마침 하면 끝이야.
아, 그게 끝이에요?
응, 봐봐, 이렇게 나왔잖아.
아, 아, 그런 거요? 다, 다 끝났어요?
네.
벌써?
어, 여기도 파고 안에 파고 여기 파고 여기 안에 다 팠잖아. 그죠? 끝났지.
어,
시뮬레이션에서 우리 확인해 봐야지. 그지? 확인 사살 중요하잖아.
네, 네.
그지? 자, 더블 클릭 하고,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잔석 들어가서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자동으로 지금 이렇게 하는 걸 보내. 자, 좀 빨리 해보자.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마무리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끝이요?
음.
네. 오늘 동영상은 엄청 빨리 끝나네요.
아, 원래 항상 빨라. <laughs> 다음 다음 마침 끝이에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쭉 다 자기가 이제 이렇게 쭉 파나갔잖아요. 그죠?
네.
근데 우리가 반대로 어? 요거 요거 요 안에 요거 안에 요 반대로 이렇게 파고 싶어.
그러게요.
음, 그럴 수 있잖아.
거꾸로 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요?
거꾸로. 간단하지 이것도. 자, 한번 볼게요. 자, 그게 할 때는 요게 바깥에 포켓 하나를 더 주, 줘야 돼요.
네.
그래서 그래서 어, 경계선 선택해서 그냥 한 일이라는 값으로 줄게요.
음,
자, 선택하고 다시 한번 얘를 선택한 다음에 밖으로 하면 일 밀리미터가 이렇게 싹 늘어나죠.
네.
요거를 전체 다 선택을 하세요.
음,
어, 양과 음각이 바뀌는 거야. 밖에 하나를 더 넣어주면.
아, 음,
자, 그래서 포켓 들어가서요. 여기 다시 가 포켓에서 다시 만들지 말고 전체 선택한 다음에 다시 포켓 우클릭, 우클릭 하면 팝업 메뉴가 나오죠.
네. 네.
여기서 공구 경로 다시 선택이라는 걸 빡 하고 누르는 거지. 그랬더니 어떻게 돼?
음, 음, 그렇구나.
거꾸로 됐죠. 그죠? 요게 이렇게 됐잖아요. 시뮬레이션 해볼까요?
음,
더블 클릭. 자, 더블 클릭해서 다시 공작물 모델 가서 보면, 오우, 너무 빠르네. 자, 이런 식으로 어때요?
음, 네.
바뀌었죠?
금방 되네요.
어, 양각과 음각이 이렇게 바뀌네. 자, 이렇게 원씨엔씨는 다중 포켓을 다, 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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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하면서 끝낼 수 있어요.
음,
자, 이걸로 끝이야.
음, 네.
자, 이제 집에 가야지.
네.
그죠?
금방 끝났네요.
그죠? 자, 자, 오늘 처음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오면서 새로운 게스트 장정은 씨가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어, 앞으로 계속 나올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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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어, 오늘 처음 이렇게 본 소감 어때요?
네. 아, 아, 사실 제가 처음 본 건 아니고, 다른 때 보니까 엄청 길어가지고 좀 지루하던데 오늘은 빨리 끝나서 좋네요.
<laughs> 자, 이천이십일 년 새해 자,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하시는 일, 어, 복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